내가 대통령이면 그 인간 훈장을 주거나 총살시켜버렸을 거야.
진짜 사내니까.
사무실에 형님 같은 사람 없어 그런 거 못합니다.
너무 많으니까 다 돌보지 못하고 잊은 사람도 있겠죠. 신의 등 뒤에 있는 사람들.
아우야.
내 형이 하려는 대로 할게요. 가서 목 따라 그러면 딸게요.
너 나 알지?
나한테 필요한 건 신문 헤드라인이야.
이렇게 못 참을 정도야?
날 왜 찾아왔어요?
하나씩 하나씩 다 죽여.
가고 있다.